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들리시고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고, 아, 잘 들립니다, 일단은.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11랩 석박통합과정 2학기에 재학 중인 남지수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diffusion model을 이용한 3D 디지털 아바타 generation 모델인 로딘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이제 발표는 3D 디지털 아바타 generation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로딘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인 diffusion model이랑 NeRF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로딘의 디테일한 아키텍처랑 그 로딘을 어디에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3D 디지털 아바타라는 거는 3D
화면이 계속 load 중이라고 써 있는데 아직 load가 안 됐어요.
지금은 괜찮은가요?
아직도 안 보여요.
지금은
오케이. 지금 보이네. 네.
아, 그냥 이런 식으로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 괜찮아요. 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죠.
네, 아, 네. 그래서 왜 3D 디지털 아바타 generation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이 로딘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두 가지인 NeRF랑 diffusion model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제 로딘에 대한 디테일 아키텍처랑 어디에 로딘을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3D 디지털 아바타라는 거는 3D 그 디지털 아티스트들이 이제 3차원상의 수작업으로 그 그려낸 virtual 캐릭터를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이 슬라이드에서 이제 볼 수 있듯이 영화나 게임이나 뭐 메타버스를 포함한 이제 3D 산업에서 흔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3D 디지털 아바타를 획득, 이 데이터를 획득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데, 왜냐하면 이 realistic한 아바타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헤어스타일이나 뭐 facial hair 같은 거를 그 수작업으로 일일이 작업을 해야 되고, 또 이거를 high quality로 저장하거나 생성하기 위한 이제 메모리나 computational cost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아바타, 디지털 아바타의 특성상 그 메타버스 내부에서 유저들이 자신의 사진이나 아니면 원하는 페르소나에 맞게 아바타를 customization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딘은 그 위에서 언급한 challenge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이제 neural radiance field로 표현된 3D 아바타를 diffusion process를 통해서 생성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제안한 논문입니다. 그래서 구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diffusion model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diffusion process는 데이터로부터 노이즈를 조금씩 더해가면서 그 데이터를 완전한 노이즈로 만드는 forward process랑 이걸 반대로 이제 denoising 해 나가는 reverse process로 구성이 됩니다.
그 그림에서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노이즈를 점진적으로 더해가는 거가 forward processing Q가 되는 거고 이제 이 denoising 과정을 반대로 추정하는 reverse process P를 neural network를 통해서 학습을 함으로써 실제 데이터 분포인 PX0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추론 시에는 랜덤 노이즈로부터 그 학습한 분포 내부에 있는 어떤 realistic한 샘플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그 forward reverse process는 Gaussian transition을 이용한 Markov chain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 forward process는 데이터에 이제 Gaussian noise를 점진적으로 더하는 Markov chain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 reverse는 그 각 단계를 denoising하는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는 neural network를 학습하는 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 diffusion model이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왼쪽 figure가 NIPS 2021에 publish 됐던 이제 guided diffusion에서 처음으로 classifier free guidance나 뭐 classifier guidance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diffusion model이 GAN의 성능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을 처음으로 보인 논문이고 이때까지는 diffusion을 이 이미지 레벨에서 정의를 했다면 그 CVPR 2021에 publish 됐던 latent diffusion이 이걸 이미지 레벨이 아닌 autoencoder의 latent 단에서 이제 진행을 하면서 그 complexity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또 U-Net 그 내부에 있는 cross attention을 조작을 해가지고 semantic map이나 아니면 텍스트 이미지 같은 conditioning 기법도 제안을 하면서 이 구조 자체가 그 diffusion model의 패러다임을 바꾼 연구였는데 이 이후에 뭐 그 Stable Diffusion이라고 이 latent diffusion 구조를 그 엄청나게 많은 large scale 이미지 텍스트 pair에 대해서 학습을 시켜서 이제 open source로 공개를 했고 이거를 활용해서 지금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NeRF 같은 경우는 그 앞서서 성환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제 scene을 continuous한 scene function으로 representation 하는 연구이고 이제 인풋으로 3D space의 좌표랑 그리고 viewpoint들이 들어갔을 때 컬러랑 density 정보를 아웃풋으로 해서 어떤 arbitrary viewpoint에서 novel view synthesis가 가능하도록 한 연구입니다. 근데 이 vanilla NeRF 자체로 뭔가 생성이나 optimization을 하면은 그 수렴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앞서서 그 성원님께서 설명해 주셨듯이 이 explicit하고 implicit한 거를 하이브리드하게 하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triplane representation은 그 3D feature space를 orthogonal한 2D feature space 3개로 구성을 하고 어떤 포인트가 입력으로 주어졌을 때 각 feature space에 이제 그 정사영을 해서 그 feature를 그 IN shallow한 INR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설계를 함으로써 이거를 memory consumption을 줄어들면서도 약간 efficient하고 빠른 그런 네트워크를 설계할 수 있도록 한 그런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개념들을 합쳐서 이제 로디는 high fidelity의 3D 디지털 아바타를 생성을 하는 diffusion architecture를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overview architecture를 먼저 보면은 이제 이미지나 텍스트나 아니면은 Gaussian distribution으로부터 추출한 그 random noise에서 latent Z를 만들고 이걸 diffusion 네트워크를 통해서 6464 dimension의 그 triplane을 형성을 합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이제 diffusion upsampler에 넣어서 256, 256의 triplane을 생성을 하고 이 생성된 triplane에서 이제 원하는 포인트를 정사영해서 다시 MLP 디코더의 feature랑 같이 넣어주는 방식으로 rendering해서 이 3D 아바타를 생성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triplane을 설명했듯이 이 3D 볼륨이 이 orthogonal한 그 세 개의 2D feature map으로 factorization이 되고 이제 각각의 dimension이 HWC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C는 채널을 의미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feature가 생성이 되었으면 이제 원하는 포인트를 각각의 feature map에 projection 시켜서 3by C의 feature를 얻을 수가 있고 이 positional feature가 포지션과 viewpoint와 함께 이 MLP 디코더를 통과해서 해당되는 컬러랑 그 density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diffusion 모델은 이 feature space의 그 분포를 학습해서 feature space 내부에서 새로운 샘플을 형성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아까 이미지 단에서 돌고 latent 단에서 도는 것처럼 이거는 이 3D diffusion 모델은 이 그 triplane feature space 상에서 이제 그 diffusion이 돌게 되는데 여기에서 그 Y0가 이제 clean한 triplane representation이 되고 YT가 이 corrupted triplane이 됩니다. 그래서 이 triplane representation이 있다는 가정하에 여기다 Gaussian noise를 뿌리면서 forward process를 정의를 하고 이제 inference 때는 완전히 랜덤한 Gaussian noise에서 이것을 샘플링 하더라도 어떤 학습된 분포 내부에 있는 이제 realistic한 그 triplane representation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게 일반적으로 diffusion 모델은 이제 U-Net 구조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3D 그 triplane이 되고 얘네를 그냥 피처 채널 방향으로 concat을 하면은 이제 spatial align이 맞지 않아서 그 artifact가 발생한다는 문제가 이제 다른 논문들에서도 제기되어 왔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논문에서는 3D aware convolution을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이 figure에서 볼 수 있다시피 UV의 한 점은 UW 그리고 WV의 각 row와 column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그 triplane에 있는 정보를 잘 aggregation 해서 convolution, 2D convolution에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각각의 plane을 이제 average pooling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 그 VW 같은 경우에는 V만 남고 나머지는 average pooling을 하고 이제 WU는 U만 남고 나머지를 average pooling을 해서 이제 각각의 한 점에 UV space의 한 점에 해당되는 그 UW와 WV space가 각각 한 점이 되도록 해서 채널 축으로 concat한 이후에 이걸 HW로 broadcast 해서 이제 convolution을 통과하는 식으로 이제 각각의 triplane의 사이의 relationship을 고려를 하면서 2D convolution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논문에서 이런 아키텍처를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user들이 어떤 자신의 사진이나 아니면은 원하는 텍스트 정보를 넣고도 그 원하는 아바타, 그러니까 customize를 잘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latent conditioning 방법을 제안을 했는데 첫 번째로 그 frozen CLIP image encoder를 이용을 해서 어떤 training subject의 frontal view만 통과를 시켜서 latent vector를 각 diffusion 모델 내부에 AdaGN이라는 이제 adaptive group normalization으로 넣어주는 방식으로 conditioning을 했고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portrait inversion 같은 걸 해서 원하는 어떤 사진을 넣었을 때 그거를 이 이미지 encoder로 그 inversion을 해서 이제 latent vector를 만드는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ext conditional diffusion 같은 경우에는 그 CLIP image embedding이랑 텍스트가, 그러니까 텍스트에서 이 CLIP image embedding으로 가는 diffusion 모델을 또 하나를 학습시켜서 DALL-E 2처럼 학습을 시켜서 이제 어떤 원하는 텍스트를 넣었을 때 그것이 diffusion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 embedding으로 가게 되고 그 이미지 embedding을 conditioning해서 원하는 아바타를 생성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뭐 이런 방법을 통해서 generation quality나 아니면 latent space를 disentangle하거나 interpolation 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제가 앞에서는 설명하지 않았지만 그 이 컨디션을 이제 얼만큼 dropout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샘플링 때 컨디션을 얼만큼 줄 수 있는지가 나오게 되는데 그런 걸 classifier free guidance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guidance 기법을 샘플링 때 사용을 해서 좀 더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아바타를 생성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quality를 위해서는 그 이 triplane representation을 upsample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존의 cascade diffusion이라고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는 super resolution diffusion 모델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전 레벨에서의 어떤 이 방법을 거의 그대로 적용을 해서 이전 단계에서의 triplane representation을 concat으로 받아서 그냥 upsampling 하는 diffusion 모델을 하나 더 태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train 할 때는 그 GT를 downsampling 한 걸로 컨디션을 줘서 트레이닝을 하는데 그 실제 inference 때는 이전 레벨에서 나온 feature space가 저희가 예상하는 것만큼 clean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걸 고려를 하기 위해서 이 cascade diffusion에서도 condition augmentation이라는 걸 사용을 해서 이제 이전 레벨에서 나온 그 이미지에다가 Gaussian blurring이나 Gaussian noise를 조금 뿌려줘서 augmentation 하는 게 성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제 그 이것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본 것처럼 이런 여러 가지 테크닉들을 전부 더해서 이제 그 latent를 condition으로 받고 base diffusion을 통과하고 diffusion upsampler를 통과한 후에 MLP decoder를 통과해서 렌더링하면은 3D 아바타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unconditional generation을 한 모습인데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게 새로운 아바타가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기존 알고리즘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mesh 같은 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 마이크로소프트 로딘 페이지에 가면은 실제로 360도로 돌아가는 것도 볼 수 있고 그 실제로 조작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거기서 가져온 사진인데 되게 다양하게 diversity가 크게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유저들이 자신이 원하는 뭔가 이미지나 아니면 portrait의 front view를 제공을 하면 아까 CLIP encoder를 통해서 이제 그 inversion이 돼서 이제 latent vector가 나오게 되고 그거를 또 U-Net에 다시 주입해주는 방식으로 이제 유저들의 니즈에 맞는 이런 아바타를 생성할 수도 있고 보면은 360도가 잘 돌아가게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diffusion 네트워크의 특성상 stochastic하기 때문에 같은 portrait를 넣어줘도 되게 다양하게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약간의 variation이 있으면서 다양하게 생성이 되는 것을 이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ext guided avatar creation도 이렇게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텍스트 부분을 editing을 해줘서 그 원하는 액세서리를 추가한다던가 헤어스타일을 바꾼다던가 뭔가 facial expression을 바꾼다던가 이런 것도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더 다양한 것들을 해볼 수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들었는데 이제 대부분 다 보니까 그냥 3D를 그대로 generate 하고 여기에서는 모션이라든지 facial expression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그것도 지금 가능한가요?
네.
동시에?
아, 사실 이 연구가 작년 12월에 나온 연구인데 그 이후로 diffusion으로 뭔가 아바타를 생성하는 연구는 거의 나오지 않았고 이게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거여서 사실 코드나 이런 부분이 공개가 안 되어 있는 부분이 많아서 이제 후속 연구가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모션은 안 되고 facial expression 같은 거는 텍스트로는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디테일하게는 조절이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수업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하여간 3D 아바타를 이제 generate 하면서 그 3D 아바타가 그냥 3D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그 fix된 그런 상황이 아니고 계속해서 뭔가 모션도 일어나고 facial expression도 일어나고 동시에 이제 그런 거를 갖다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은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아까 그 diffusion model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이제 그 latency라든지 그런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뭔가 조정을 할 수는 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사실은 이제 뭐 작년, 재작년에 그런 논문들은 좀 몇 개 나왔었죠.
아, 네.
그래서 한번 그런 걸 한번 찾아봐요. 그러니까 이제 동시에 이제 facial expression이라든지 모션을 어떻게 이제 3D하고 같이 연계시켜서 또 실시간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코드가 있는지.
네. 아, 네.
오케이. 그래, 잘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